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처가 붓고 벌게지는 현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. 이러면 아무래도 나중에 흉터도 좀 예쁘지 않을 수가 있겠죠. 늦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면은, 안녕하세요, 양연모 성형외과의 양연모 원장입니다. 오늘은 하안검 수술 후 회복 기간과 어떻게 잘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달 돼도 오십, 육십 퍼센트 난 겁니다. 정확히 내용을 말씀드리면 절개법을 했을 때 실밥 푸는데 오 일 걸리거든요. 이때 멍 꽤 들 수 있거든요. 이 멍 사라지는데 적어도 이 주 걸립니다. 한 달 되시면은요, 상처는 빨간색으로 많이 있고요. 그리고 붓기도 많이 있고 좀 아프기도 하고요. 이런 현상이 삼 개월은 지나야 이제 좀 잦아듭니다. 큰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술을 드시게 되면은 혈관이 확장되면서 상처가 붓고 벌게지는 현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. 이러면 아무래도 나중에 흉터도 좀 예쁘지 않을 수가 있겠죠. 또 담배는 혈액순환을 위축시킵니다. 그럼 또 상처 치유에 뭐 좋지는 않겠지요. 그러니까 어쨌든 좋지 않은 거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. 너무 이런 거를 막 많이 쓰게 되면은 봉합해 놓은 데가 터지거나 혹은 잘 지혈이 됐었는데 힘을 주면서 출혈이 되거나, 잘 주무시고 일어나는데 갑자기 눈에서 뽕 하더니 피가 터졌다. 그러니까 본인도 모르지만 자다가 일어나면서 힘을 팍 썼을 거거든요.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과하게 힘을 주거나 혹은 과격한 운동 같은 거는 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다치셨다면은 일단 제가 보기에는 얼른 병원 가셔서 도대체 어느 정도 치료가 필요한지, 열상이 생겼다 그러면 일단 찢어진 거를 그냥 봉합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만일 골절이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수술한 것도 좀 무시하고 다 풀르고 골절을 해결해야 되겠지요. 근데 그런 정도가 아니라면은 수술 조작해 놓은 거는 가만두고 겉에 것만 상처 치유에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. 빠른 회복이라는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늦지 않으면 되는 거죠. 늦지 않으면. 그 늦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면은 멍이 적게 들으면 좋겠지요. 그래서 수술 전에 항응고제도 끊고 멍약도 드시고 엘이디 광선 치료도 하고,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출혈이 안 되게 항생제나 소염제 같은 약도 혹시나 염증이 생길까 봐 예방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드셔주시고, 어떻게 됐든 나쁜 길로 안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게 제일 빠른 회복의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냉찜질 하세요, 뭐 온찜질 하세요 하는데 너무 차가운 걸 많이 대서 얼을 정도로 해오시거나 혹은 또 반대로 너무 뜨거운 걸 많이 대셔갖고 화상까지는 아니지만 화상 비슷하게 벌겋게 돼갖고 오시는 분이 있으세요. 너무 과한 거는 다 아니에요. 냉찜질도 냉기가 식을 때까지 좀 요렇게 좀 하시고 또 냉장고에 또 넣어두시고 또 쉬시는 시간 갖고 또 뭐 한 시간이나 지난 후에 또 냉기 가져와서 또 해주시고 온기도 마찬가지죠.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동상이나 화상 그렇게 큰 범위까지 가지 않고도 편안하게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문의 선생님 찾아가셔서 눈 상태 정확히 설명 듣고 수술 후에 어떤 또 관리를 해주는지 또 설명도 들어보시고 하시면 선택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댓글에 필요한 내용 적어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